안녕하세요. 오늘도 데드레일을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이 기차는 제가 채권을 두백칠십오 개나 모아서 산 소중한 장갑열차라는 기차입니다. 이 기차의 장점과 단점을 소개하자면, 장점은 이 기차는 겁나 딱딱한 방탄으로 덮여있기 때문에 아늑하고 안전합니다. 단점을 소개하자면 연료가 소모되고 속도가 느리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백눈마스터랑 할 겁니다. 기차 소개 그만하고 이제 앞으로 들어가자고. 허허. 석탄 맛있겠다, 먹어야지. 안와 쓸데없는 돌멩이 실컷 나오셨네. 일단 늑대밤이니 빨리 기차로 가야 돼. 빨리 들어가자. 이 친구는 애완늑대입니다. 방금 잡아온 늑대죠. 이 늑대의 이름을 지어볼 건데 어떻게 지어야 할까요? 아, 이 늑대의 이름은 해백마라고 짓겠습니다. 해백마의 뜻은 해피 백눈마스터 이 줄임말입니다. 이 애완늑대 귀엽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우와 기타다. 기타 쳐야징. 기타 소리가 좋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가고 있었는데 말을 타고 있는 무법자들이 있는데 에휴, 그러니깐 왜 이 무법자놈들은 철도에 뛰어들어서 기차에 치여 죽어. 에휴 쯔쯔. 아니 이 늑대인간 새끼 나가라. 살려주세요. 늑대인간 죽었쥬. 아무것도 못하죠. 크크로 핑퐁. 응 죽이고 싶죠. 근데 못 죽이죠. 니가 죽었죠. 어이차 늑대인간 살려주세요. 어 씨발, 백눈마스터까지 죽으면 끝인데. 제발 살면 좋겠다. 휴 살았다. 은은 맛있게 얌얌. 우와 은이다. 정말 맛있네요. 이제 기차로 가서 앞으로 들어가자. 어 밤이 왔다. 망했다. 늑대밤만 아니면 됩니다. 휴, 다행히 늑대밤은 아니네요. 늑대밤이었으면 될 뻔. 일단 여기엔 마을이 있으니까 마을 털고 들어가자. 이제 아침이 됐으니 마을을 텁시다. 제가 금고를 여는 속도가 빠를까요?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는 속도가 빠를까요? 내가 빨랐다. 아, 살려주세요. 피가 난다. 죽어. 죽었죠? 크크로 핑퐁 봉구스 밥버거. 우와 맛있겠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채권 맛있다. 마을에서 훔쳐온 신문 붙이고 신문 붙이고 주의. 신문 붙이고 주삼 입구 기차 꾸미기를 해줄게요. 어 여러분 불청객이 왔는데요. 안돼. 형님 주거침입으로 신고함. 다행히 죽었다. 아니 이 늑대 인간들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백눈마스터 살리고. 오 백눈마스터가 부활했다. 드디어 아침이 밝았네요. 이제 안전하니깐 앞으로 갑시다. 아 맞다, 그냥 가면 안되고 좀비들을 가져가서 나중에 연료로 쓸게요. 늑대인간은 여기에 달게요. 이러면 우리 기차 보고 무서워서 도망갈게. 다 달아버리겠습니다. 속보. 이제 다 붙었습니다. 이제 진짜 앞으로. 사실 구라였고 더 붙이기.
이제 진짜 다 붙였으니깐 앞으로. 아 맞다, 썸네일. 아니 얘는 썸네일 찍자마자 달려오냐. 치사하네. 뱀파이어 왜 이렇게 많아? 뱀파이어 듀오듀 크크로 핑퐁. 아니 뱀파가 왜 이렇게 많냐고. 뱀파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진짜. 안돼, 죽었어. 근데 백눈 마스터는 강하니깐 살 수도. 큐 다행히도 삼뽕하게 부활. 이 뱀파 시체 다 지우고 뱀파이어 붙이고 베이스 캠프까지 가면 다 팔게요. 이제 다 붙였다. 썸네일 찍고 자 들어가자. 일만 미터 베이스 캠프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 개짜는 뱀파, 무법자, 늑대인간을 팔게요. 이제 이걸 팔아줄게요. 이거 팔면 떼부자 될 듯. 떼부자 되게 팔러 들어가자. 와, 이제 우린 부자야. 저 돈을 먹고 아이템을 사주자. 음 맛있다. 너무나 맛있구연. 세상에서 제일 맛있구연. 오, 이 뱀파는 방금 죽은 놈이네. 바로 팔아야지. 오, 지금이 뱀파밤이어서 그런가 뱀파들이 베이스 캠프로 오네. 얌이 잘 먹겠습니다. 백눈마스터가 탄약을 사주네. 맛있다. 칠십칠억 배불러. 이제 뭐 해야 되지? 드디어 아침이 왔습니다. 이렇게 주변 포탑이 뱀파를 다 쏘아 죽인 걸 알 수 있네요. 이제 다시 뱀파를 팔고 아이템을 살게요. 엑스이. 와, 뱀파 겁나 많다. 얘도 죽기. 자 이제 팔자. 와우, 겁나 많다. 다 먹어버리자. 이제 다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였네요. 이제 다시 아이템을 사줄게요. 나 그냥 안 사, 그냥 가. 저기 뱀파성과 집이 있네요. 저 요새는 머니깐 안 털고 집만 털자. 좀비는 다 죽였고. 오 나이스 총이다. 은총 맛있다. 이제 집을 털었으니 기차에 가고 앞으로 갑시다. 요새 안 가려고 했는데 그냥 가는 중. 우와, 이 포탑 멋지다. 가져갈 수 있나? 못 가져가네. 이 좀비는 비겁하게 기습을 하네. 아 죽었다. 살려주세요.